KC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 곳곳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KC 뉴스입니다. 중간고사 기간이 끝나고 어느덧 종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KC 학우분들의 더 알찬 생활을 위한 대외활동 소개인데요. 많은 대외활동을 찾아보시는 게 귀찮으신 분들을 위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슥싹인데요. 빠르게 정보를 찾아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슥싹은 관심 분야, 직무 같은 것을 설정해 교육이나 인턴 등을 추천해주기도 합니다. 또한 슥싹의 추천 뉴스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도 있는데요. 우리 학교와 연합된 동아리도 볼 수 있으니 추천드립니다. 학우분들이 자주 사용하고 했던 에브리타임, 소위 에타라고 불리우죠. 그곳에서도 손쉽게 대외활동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우선 하단에 위치한 대외활동을 들어가 보시면 캠퍼스 픽으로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곳엔 대학생 커뮤니티로 우리나라의 대학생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곳인데요. 그런 만큼 굉장히 많은 대외활동이 있었습니다. 그중엔 공모전이나 서포터즈, 봉사 같은 것들이 있어 많은 정보를 얻어가기엔 좋은 커뮤니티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학업하기 좋은 스터디 모임이나 취업 정보 등 다양하게 모집 공고를 하면서 많은 이벤트들이 있으니 한번 구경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대학생을 위한 어플이 등장하는 반면에 어플 다운 없이 볼 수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링커리어인데요. 이것 또한 다양한 대외 활동이 있었습니다. 지역별로 또는 흥미 분야별로 검색할 수 있으며 공모전 또한 주최기간, 시상 규모, 활동 혜택 등으로 검색할 수 있었습니다. 커뮤니티에는 공통적으로 대학생을 위한 꿀팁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자소서 막는 검색을 이용하여 자소서를 쓰는 법과 같은 정보를 알려주는데요. 이곳은 회원가입을 해야만 볼 수 있는 페이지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대면 강의를 하지 못하는 지금, 그저 방학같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조금 더 양질의 시간을 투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언제나 확진 예방을 위한 예방수칙을 상기시키며 투자하셔야겠죠. 이상으로 KC뉴스를 마치겠습니다.